읽고 듣고 지키는 자의 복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복이 있다고 하신 귀하고 복된 말씀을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때가 가깝다고 하셨는데 가르치기를 더디하여 때를 놓치게 하면 자신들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런 하나님의 종들은 요한계시록을 전하려고 그 말씀을 대할 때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사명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이, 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이 예언의 말씀을 주의 종들이 가질 수 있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에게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때 사도 요한은 간절한 심정으로 그 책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요한은 결국 그 작은 책을 받아먹고 다시 예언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요한이 두 증인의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종말의 계시를 써서 편지로 일곱 교회 사자들에게 보낸 일은 있어도 이 책을 받아먹고 다시 예언하는 사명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천육백, 천이백육십 일간의 예언의 활동을 한 사실이, 사실이 없는 것입니다. 이 같은 일은 이 예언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신실한 종들에게 다시 예언하는 사명을 주시고 이들로 종말적인 두 증인의 사명을 이루게 하시는 것을 보이신 것입니다. 이 예언의 계시는 어려운 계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것을 주시지 않습니다. 생명을 주시는 말씀을 어렵게 하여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읽어도 깨달을 수 없도록 계시해 주셨다면 아직 계시된 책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깨달을 수도 없는 것을 어떻게 읽고 듣고 지키는 생활을 할 수 있으며 약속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기울이라고 들어야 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 귀를 기울인다는 말은 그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를 말합니다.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할례받은 귀로 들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 절. 할례 받은 귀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귀를 말합니다. 이런 귀를 가지려면 회개함으로 먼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르시기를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에스겔 삼 장 십 절. 귀로 듣고 머리로만 간직하는 말씀은 성경 지식은 되어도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할 곳은 머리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에 떨어진 말씀의 씨앗만, 씨앗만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삼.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의 복. 세 번째 복을 받을 대상자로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하셨습니다. 지키는 자들이란 읽는 자와 듣는 자들이 모두 포함된 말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이 전하는 일만 하고 지키는 일을 못한다면 거짓 선지자가 될 것입니다. 듣는 성도들 역시 듣기만 하고 지키지 못하면 미련한 처녀로 종말의 연단의 도가니인 대환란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듣기만 하고 행함이 없으면 스스로 속이는 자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예수님은 듣기만 하고 행함이 없는 자들의 결국에 대하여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러면 여기서 복이 있다고 하신 복이란 어떤 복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복을 의미합니다. 성도들의 복 가운데 이 복이야말로 다른 복에 비교할 바 아닙니다. 주님의 재림을 영접할 복을 가진 성도는 시험의 때를 면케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다음에 공중으로 휴거되어 마지막 심판에서 건짐을 받습니다. 스바냐 일 장 이, 삼 절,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그리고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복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수록된 종말의 계시는 우리가 반드시 읽고 듣고 지켜야 할 종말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지침입니다. 지금은 주 재림이 매우 가까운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말씀을 믿고 이 축복의 대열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읽고 듣고 지키는 자의 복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저희들이 찬양하며 순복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